상속이 개시되면 상속재산은 일단 상속인에게 승계가 되지만 상속의 승인이나 포기가 있기 전에는 상속인이 확정되지 않아서 불안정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따라서 민법은 이해관계인을 보호하기 위하여 상속인 또는 그의 법정 대리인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권리 의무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속재산의 조사권인데요. 상속인은 상속재산의 상태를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상속의 승인, 포기 전에 상속재산을 조사할 수 있으며, 상속인은 상속을 승인 포기할 때까지 그 고유재산에 대하는 것과 동일한 주의로 상속재산을 관리해야 하는데요. 이는 상속재산이 확정적으로 귀속되기까지는 이를 방치하게 되면 상속재산이 훼손 또는 감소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속인은 상속의 승인, 포기를 하기까지는 상속 채권자들에 대한 변제를 거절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를 변제 거절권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관한 명문의 규정은 없으나 만일 상속인이 그러한 처분 행위를 한다면 단순 승인을 한 것으로 보게 되며, 또한 민법상 한정 승인을 한 자에게는 상속 채권자와 수증자에 대한 최고기간 중 변제 거절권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상속인의 권리 의무와는 별도로 가정법원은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상속재산의 보존에 필요한 처분을 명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보존에 필요한 처분이란 재산관리인의 선임, 환가처분, 재산 목록 작성 등을 예로 들 수 있을 겁니다.